육 주 동안의 분당 청솔 윈터스쿨을 처음 시작했을 때 너무 힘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끝까지 해낼 수 있을지조차 의문이었는데 어느새 마지막 주라는 게 신기하다. 처음엔 걱정이 많았지만 이제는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요즘이다. 자신에게 필요한 강의를 선택하여 들을 수 있다는 점에서 스스로 부족한 부분을 알고 채워갈 수 있다는 점이 좋았고 선생님들 모두 친절하신 점이 좋았다. 평소에는 핸드폰을 많이 써서 공부에 지장이 간다는 것을 알면서도 손에서 놓을 수가 없었다. 그렇지만 윈터스쿨 덕에 자연스레 폰 사용 시간을 줄이고 그 시간을 공부로 채울 수 있었다. 확연히 늘어난 공부 시간 덕에 전체적인 성적, 특히 항상 걱정했던 수학과 과탐 실력이 눈에 띄게 높아졌다는 게 체감되어서 엄청 뿌듯하다. 전에는 내 꿈에 비해 성적이 낮아서 내가 꿈을 이룰 수 있을지에 대한 확신이 없었다. 하지만 윈터스쿨에서 열심히 하고 나니 지금은 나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는 오히려 나 자신을 믿게 되었다. 윈터스쿨에서 공부를 하는 동안 윈터스쿨을 신청하게 된 것에 대해 한 번도 후회하지 않았다. 내게 성적 향상은 물론이고 자신감도 찾을 수 있게 해주었던 윈터스쿨. 막 고삼이 된 나에게 정말 좋은 출발선이었다고 생각한다. 분당 청솔 윈터스쿨에서 배운 것을 추진력으로 삼아 열심히 해서 수능에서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도록 할 것이다.